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벌써 이제 퇴근할 무렵이 됐네요. 저녁 시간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천만쌤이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를 사라는 게 아니고 삼성전자를 좀 알아보고 공부도 하고 아니다 싶으면 투자를 안 하시면 됩니다. 딱 공부를 해보니까 야, 이거 삼성전자 이거 투자할 짓이 아니야 하면은 과감하게 떠나시기 바랍니다. 매도하고 떠나세요. 가지고 있는 분들은, 가지고 없는 분들은 접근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삼성전자가 여러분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줄 정도는 아닙니다. 지금 상당히 지겹고 뭐 짜증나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저 솔직히 합니다. 삼성전자 무조건 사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자기 그 투자 원칙과 철학에 위배되면은 하지 마십시오. 오늘 보니까 코스피는 0.47% 상승을 했어요. 오늘 찔끔 올랐습니다. 0.47% 올랐는데 2794.01이죠. 외인들이 한 1,007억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외인들 매수했고, 기관 애들이 한 1,800억 매수했고, 오늘 개인들이 팔았습니다. 2,600억. 하이닉스는 또 올랐네요. 1.7%. 그래도 하이닉스 힘이 좋다. 빠졌다 다시 올라가는 거 보면은. LG엔솔이 4.2%. LG엔솔 좋은 소식이 있더라고요. 뭐 LFP 뭐 수주 계약했다고 하더라고요. 르노 대상으로 해가지고 상대로 해서. 현대차 1.28% 올랐네요. 우선주 0.7, 기아도 보합으로 끝났고, KB금융 1.44, 포스코홀딩스 1.37% 올랐습니다. 신한지주 3.2%, LG화학 1.98, 삼성물산 0.7, SDI 4.2 이렇게 올랐는데 오늘 네이버가 빠졌네. 네이버 0.06, 그리고 셀트리온 1.46% 빠졌습니다. 이런 거 보면 참 네이버 완전 맛이 갔네. 맛이 갔어. 네이버가 신한지주한테도 밀려요. 이제 시총이 참 완전 나락으로 갔네요. 나락으로 갔습니다. 코스닥은 836.10, 0.75% 올랐고요. 외국인 1866억 매수했고, 기관 1280억, 개인 526억 매도했습니다. 오늘은 에코프로비엠 좋네요. 4.6%, 에코프로 7.6%, HLB 상한가 같고, 삼천당제약 8.99, 어우, 좋아요. 알테오젠은 1.5% 빠지고, 엔캠 2.6, 셀트리온제약 2.1, 리노공업 1.1, HPSP 4.6% 빠졌습니다. 클래시스 보합이고요. 이렇게 쭉 보니까 그 코스닥도 10위권 안에 그 기업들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막 순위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삼성에 관련된 이야기 중에 아주 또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네요. 삼성전자 잘 해야겠죠. 삼성을 지금 현재 아직까지도 사모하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사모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지금도 투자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한번 또 여러분에게 새로운 소식 한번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속의 인물이죠. 송재혁 삼성전자 사장, HBM 좋은 결과 있을 것이다. AI 시대 반도체 파괴적 혁신, 뭐 이런 기사가 있어요. AI 시대를 이 사람이 혁신시킬까? 과연 저도 궁금해집니다. 어떤 저는 디바이스 솔루션 쪽에 최고 기술 책임자 CTO라고 하네요. CTO 사장. 하여튼 앞으로 AI 기술이 가져야 할 그 방향 중에 하나가 바로 반도체 기술의 혁신이다. 그래가지고 D램하고 낸드하고 로직 테크놀로지를 다 갖고 있는 그 삼성전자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울러서 업계 주목을 받고 있는 엔비디아의 고대역폭 메모리 HBM 품질 테스트에 대해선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사장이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네요. 뭐 헛소리 하는 건 아니겠죠. 개인 나와가지고 좋은 결과 있을 거다 했는데 갑자기 그 다음날 뭐 불합격 뭐 이런 거 나오면 이제 빡 도는 거죠. 그렇진 않을 것 같고 사장이 나와서 공개적으로 뭐 좋은 결과 있을 거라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송재혁 사장은 오늘이죠. 경기도 일산 킨텍스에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하고 산업통상자원부가 개최한 그 나노코리아 2024의 기조 강연자로 나섰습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한 반도체 혁신, 이거를 주제로 발표를 했어요. 발표가 끝난 후에 이제 기자들하고 만났는데 이제 송 사장은 엔비디아의 HBM 납품을 위한 품질 테스트가 이제 지연되는 것에 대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다. 지금 3D 그 D램하고요. 3D D램하고 1C D램 그 양산 계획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열심히 할 것이다. 열심히 할 거라고 이렇게 합니다. 당연히 열심히 해야죠. 뭐 대충 해가지고 되겠습니까? 대충 하면 그냥 박살 나는 거예요. 송 사장은 이날 발표에서도 메모리 분야의 HBM과 로직 분야의 3D 기술 등을 소개하며 AI 시대 반도체 기술에서 파괴적인 혁신이 이어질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혁신의 세 가지 요소로 구성원들의 자유로운 생각, 서로 아이디어를 나누는 상호 협력, 그리고 함께 또 누적된 실패를 꼽았습니다. 누적된 실패.
송 사장은 특히 여러 실패들을 바탕으로 우뚝 선 한두 가지의 성공작이 나온다면서 인류 역사 속에서 다양한 실패 사례들을 이제 언급을 하네요. 아울러서 AI 기술의 발전 가능성과 파급력에 대해서도 강조를 합니다. 송 사장은요, 자동차 이용자가 5천만 명이 되기까지 62년이 걸렸답니다. 컴퓨터는 14년, 인터넷은 4년에서 7년 걸렸다. 놀랍게도 AI는 1년이 안 된다. AI는 인터넷을 뛰어넘는 파급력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내다봅니다. 그러면서 아직은 인간의 두뇌가 AI보다 월등히 탁월한 점에 비춰서 AI 기술이 더 발전할 여지가 상당히 있다. 이러면서 human brain이라는 벤치마킹할 타깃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죠. 송 사장은 또 AI 시대에 접어들면서 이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세계 유력 칩 제조사들이 담당해야 할 기술의 그런 개수와 영역들이 너무나 다양해지고 있다. 그래서 가끔은 기술 개발 총 책임자로서 버겁다는 생각이 들 정도라고 합니다. 요즘 기술들의 교집합이 만들어지는 현실을 보니까 뭐 D램, 낸드, 로직 등의 기술을 모두 가지고 있는 삼성에게는 좋은 기회다. 이렇게 강조를 한 거죠. 이어서 다양한 파트너들과의 그 콜라보레이션이 중요한 시대였다. 삼성은 그 부분의 파도 앞에 타 있겠다. 그런 자기 나름대로의 그 각오와 다짐, 그런 희망을 표현을 했어요. 희망사항 표현했는데 결국은 이제 결과가 중요하겠죠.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고, 그 좋은 결과는 결국은 주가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주가가 올라야죠. 주가 떨어지면은 뭐 도로 말짱 꽝입니다. 의미가 없다는 거죠. 송 사장도 지금 열심히 할 겁니다. 뼈를 깎는 마음으로 <laughs> 열심히 해야 돼요. 빨리 10만 전자 오는 날까지, 그날 전까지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녁 맛있게 드세요.